소아과 의사들이 간판을 내리겠다 선언했습니다.
사실 힘들어도 힘들지가 않아요, 별로.
얘를 그냥 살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잘 살리는 거거든요.
힘든 거 뭐 있으면 들어주려고 하고 그런.
잘했어.
일 년차 쌤들 너무 잘합니다. 맥을 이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예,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사 년차 정규화라고 합니다. 예, 소아과에서 현재 치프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최영배고요. 소아혈액종양 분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들어온 소아청소년과 일 년차 김유신입니다.
아.
소아청소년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네, 소아청소년과는 영 세에서부터 십팔 세까지 환자들을 치료하는 곳이 소아청소년과고요. 저희 소아청소년과에서는 분과가 여덟 개 분과가 있습니다. 소화기, 호흡기, 내분비, 감염, 소아혈액종양, 신경. 뭐 있지?
소화기, 호흡기, 알레르기, 신경, 내분비, 신생아, 혈종, 감염, 심장 이렇게 총 여덟 개 있습니다.
되게 똑똑하다.
왜 성인과 굳이 소아청소년을 나눠서 따로 진료를 하는지,
소아청소년과 교과서에 가장 먼저 나타나, 먼저 나와 있는 말이 있는데 바로 소아는 성인의 축소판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아는 성인과 다르고요. 그리고 병도 다르고 치료도 다르기 때문에 따로 분류해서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소아청소년과의 역할입니다.
소아청소년과가 이제 많이 없어진다는 뉴스가 아주 핫하잖아요.
음, 먼저 얘기해봐. 난 솔직히 왜, 왜 없어진지 잘 모르겠어.
왜 없으신지 잘 일단은 저는 소아청소년과를 의대생 때부터 좀 하고 싶었어요. 주변에서 반대가 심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출산율이죠. 출산율이 지금 영 점 칠 대인가요? 되게 많이 낮아졌고, 저번에 신생아학회 여수에 있는데 갔는데 소아과 전공의가 없는 이유 중에 이 위로 온라인 카페가 있었어요.
음,
쉽게 타격을 받고 너무 이제 정신적으로 힘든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이제 새로운 선생님이 들어왔을 때 좀 어떠셨는지.
되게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우리 병원에 전공의가 세 명이나 온다는데 알고 보니까 이 유신이가 먼저 하겠다고 이제 흔들리지 않고 딱 결정을 했었던 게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전공의 사 년차들이 이제 물밑 작업을 해가지고 동기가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laughs> 한번 꼬시고 또 꼬시고 이런 일이 이제 가장 컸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꼬셨냐?
그냥 본인, 본인이 알아서 왔습니다. 먹을 거 좀, 먹을 거 좀 사 먹이고, 예, 술도 좀 사 먹이고.
전혀 꼬신 게 없었어 진짜?
저희 때가 원래 하고 나서 그 다음 연도부터도 지원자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싹 사라지고 그거에 대한 배신감이 저희는 상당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얘, 얘가 온다고 했을 때도 처음에 별로 기대 안 했습니다. 그냥 아예 저런 안 오겠지 생각도 하고 사실 우리는 우리끼리 하는 거고 끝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상외로 와주니까 상당히 기뻤던 건 사실이고요. 맥을 이어줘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도 상당히 덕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얘네들 인턴들 사진 붙여놓잖아. 유신이의 얼굴 동그라미 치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laughs> 오게 해주세요, 오게 해주세요.
성인 진료보다 몇 배 더 힘든 건 맞아요. 들어가는 노력이나 이런 어려운 건 맞는데 저한테 소아청소년과라는 과목 자체가 되게 재밌었어요. 학생 때부터. 사실 아이들 돌보면서 이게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기도 합니다. 애기 너무 귀엽기 때문에 사실 힘들어도 힘들지가 않아요, 별로. 소아청소년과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건 개인적으로 애기들은 잘, 나, 잘 회복해요. 두 달밖에 일한 적 없지만 상당히 좀 많이 봤거든요. 장염도 막 하루 만에 낫고, 근데 성인은 진짜 좀 오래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폐렴 같은 경우. 그래서 아 진짜 소아과에서 하는 말이 맞구나, 애기 진짜 빨리 낫구나. 그래서 보람차고 되게 좋았습니다.
다음 질문이 의급 분위기랑 교수님이 잘해주시는지.
말 잘해라.
학생 때 소아과 실습이나 이런 교수님들한테 배우면서 되게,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선배들도 보면서 일하면 되게 재밌겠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실제로 같이 어, 일을 하게 되는 입장으로서 기대했던 만큼 되게 재밌는 삶을 진-, 보내는 것 같습니다.
뭐 조사 그래 그냥.
네, 소아청소년과 너무 좋고요. 사실 제가 첫날에 지각을 했어요. 이게, 이게 잠을 자가지고 죄송합니다.
우린 네가 나간 줄 알았어. <laughs> 어, 얘 안 들어오는구나 첫날부터.
어쩔 수 없이 상냥한 겁니다.
혼내질 못하겠어. 와준 게 어디야 그러면서.
네, 맞습니다.
음.
지금같이 혼내고 싶었는데 혼내지 못했던 것도 있었을까요?
저는 이제 전공의한테 이제 오전에 회진 돌 때 이거 이거 해놔라 뭐 이렇게 해놓는데 오후에 와서 제가 처음 들은 것처럼 안 해놓던가 아예 까먹었던가. 뭐 물론 바쁘긴 하겠지만 약간 좀 화가 나지만 <laughs> 꾹 참고 어, 안 했구나. <laughs> 우리 지금이라도 빨리 할까. <laughs>
처음에 실수를 당연히 하는 건 당연하고 그거에 대해서 막 화가 나거나 그런 측면보다는 지금은 좀 더 고마움이 큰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일 년차 쌤들 너무 잘합니다, 실제로. 예, 물론 저희가 잘 가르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laughs> 빨리빨리 배우면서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요즘에 사실 독립 욕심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요. 독립, 독립하게 되면은 이게 여덟 명이서 당직을 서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게 뭔가 같이 당직 서고 있으면은 제가 뭔가를 개입해서 하려는 걸 좀 싫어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오히려 <laughs> 약간 그런 게, 예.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저는 도와준다고 하는 건데 그만큼 약간 적극성을 띠고 있고 공부 욕심이 상당히 많은 애 같아요.
아, 근데 조심해야 돼. 이게 운전할 때도 처음엔 사고가 안 나고 한 이만 킬로 이상 뛰면 그때부터 사고가 많이 나거든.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아, 사고 안 나봐서
이게 좀 안다고 이렇게 또 하면 안 되고 항상 겸손하게.
그러면 겸손하게.
음, 겸손하게.
교수님, 교수님 처음 돌아왔을 때는 소아과 의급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오, 그때는 당직을 일단 한 달 동안 썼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당직 쓰고 집, <laughs> 아, 집에도 못 가고 <laughs> 아픈데 어떻게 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국 같은 데를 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혼자서 이제 끙끙 앓고 뭐 이랬었었고 지금 많이 편해졌죠.
그때 여덟 시 반에 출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절대 없죠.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집에를 안 갔어요.
출퇴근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늦을 일이, 늦을 일이 없었었고, 어, 그 지금 전공의들이 힘들다고 하는 게 솔직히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laughs> 나 때는, 나 때는 이 정도 있었으면.
저는 힘들었습니다. 제가 사실 한 달까지는 아니고요. 저희도 이 주 정도는 계속 사실 있었는데, 네, 저희도 그랬습니다.
아, 너도 그랬어?
지금 사실 제일 힘들었던 건 그, 그 계속해서 부하가 없었기 때문에, 부하가 없었기 때문에 후배, 예, 그 점이 상당히 힘들었고요. 제가 보기에도 근데 옛날 교수님들은 진짜 그때는 약간 비인간적으로 약간 레지던트를 엄청 굴리던 시기이기 때문에 교수님 때가 더 힘들지 않았나. 교수님 그러면은 소아과 계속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점이 어떤 거?
저는 인터넷에서 저에 대한 막 욕을 써서 글이 막 글이 올라온 게 너무 이게 제일 힘들었었고, 소아과 의사로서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뭐 물론 제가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데 그거를 왜곡해가지고 받아들이고 되게 마음도 아프고 의욕도 떨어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유신이는 뭐 힘든 거 없었어? <laughs>
제가 응급실에서 한번 운 적이 있었는데 어, 아기를 그냥 보러 갔는데 애기 보호자분이 저한테 막 소리 지르면서
아, 예, 예, 그때 처음 보러 가는 거였습니다. 얘는.
모욕당하고 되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되게 어려운 문제 같아요.
어려운 문제고.
확실히 엄마들도 자기 아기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감정적이 되고 몰입하다 보면은 의사한테 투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맞아요.
처음 자세에서 그런 걸 일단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설명을 잘 해드리고 그러면 해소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말투도 되게 사실 저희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그런 걸 함에도 불구하고 저희 말을 전혀 안 들으시는 분도 좀 계세요. 그럴 때 사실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고 충격을 받죠. 예.
근데 환자분들 나도 이 보호자 입장에 대보니까 힘들었던 게 오래 기다리는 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래 기다리는 게. 그래서 또 우리가 최선을 안 하는 거 알지만 이제 빨리빨리 가서 해주, 설명해주고 잦아드니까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소아암 환자를 이제 인터넷이라든 텔레비에서 보면 되게 불쌍하잖아요. 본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얘들 어떻게 도와주고 싶다고 하는데 전 도와줄 수 있어요. 음, 그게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소아 혈액종양 하는 사람들의 목표는 얘를 그냥 살리는 게 목표가 아니라 잘 살리는 거거든요. 학교도 보내야 되고 얘네들을 결혼도 시켜야 되고 직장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잘 살리는 게 목표거든요. 저는 그걸 할 수 있거든요. 그게 가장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너는 보람된 게 있었니? 지금 두 달 됐지?
비록 제가 두 달밖에 아직 일하진 않지만 사실 아기가 또 여러 번 아파서 응급실 올 수 있는데 그때 저를 만났을 때 저를 알아보고 막 어, 쌤이네요 하고 막 저도 이제 애기랑, 애기랑 친해져가지고 막 하이파이브도 하고 막 또 애기가 실제로 잘 나아서 가고 나한테 고맙다 말하고 그런 것들 되게 보람찼던 것 같아요.
잘 할 수 있는 선생님만의 팁이.
오히려 애기들은 관심을 안 주면은 뭔가 난 너 별로 귀엽게 생각 안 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눈빛으로 약간 보고 그러면 본인이 오히려 좀 더 뭔가 밀당을 해.
밀, 밀당이구나, 밀당.
또 이렇게 사리사욕을 이렇게 무기로 들고 다녀야지 되고요.
애기들은 처음, 사실 처음부터 바로 친해지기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엄마 이렇게 다리에 파묻혀가지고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울기만 하는 애들도 있고, 기, 기다려주고 힘든 거 뭐 있으면 들어주려고 하고 더 좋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칭찬을 많이 해줘요. 되게 우울해하고 이제 나는 왜 이럴까, 내가 왜 아파야 될까. 보호자분들도 죄책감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내가 뭘 잘못했길래 애가 왜 아픈 걸까? 다 아니거든요. 엄마 잘못한 거 아니고 아빠 잘못한 것도 애가 잘못한 것도 아니다. 일단 말하고 하지만 치료 잘한다, 잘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항상 애들한테 해주는 게 잘하고 있다. 토를 세 번 했으면 어, 어제 다섯 번, 오늘 세 번밖에 안 했다. 가루약밖에 못 먹는 애가 알약을 먹었다. 그럼 박수치고 난리 났죠. 어, 알약을 먹었어. <laughs> 이런 식으로 북돋아줘요.
칭찬, 칭찬이 꿀팁.
칭찬. 네, 칭찬입니다.
아, 교수님한테 저도 많이 보면서 따라하고 있습니다.
나도 내 교수님한테 배운 거다.
아, 그런 거예요?
<laughs>
<laughs> 많이 써먹습니다, 실제로. 예. 소아과 전공의 정규화라고 합니다. 삼 년 차인데 일 년 차입니다. 하면은 서로 이름 다 알고 선생님들 이름 다 알고.
없는 특집으로 나오고 싶지 않으시면은 지금 어필을 잘 하셔야 돼요.
네, 전국에 계신 소아청소년과 지원자 선생님들, 교수님들도 그렇고 의국 분위기도 그렇고 생활하는데 좀 너무 이제 즐거워요. 이게 모든 소아과가 다 좀 어느 정도 일이 많아가지고 힘들 텐데 이게 힘들어도 괜찮다.
응?
어, 어 다시 다시 해야겠다.
음, 우리 좀 생각 좀 해보자. 서로 야, 좀 일을 미루지 않는다 그런 것들.
일을 미루지 않고
어.
저 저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저는 오늘이 더 재밌었고요. 좀 평소에 같이 계속 있는 사람들하고 하니까 되게 자연스럽고 소아과 이런 좋은 분위기고 서로 상당히 편한 분위기니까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어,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네, 아주대병원 오는 건 후회 없는 선택일 거예요.
전공의들이랑 이제 일적인 거 외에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할 수 있을 시간이 거진 없었던 것 같은데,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 속마음이 이랬구나, <laughs> 얘는 또 이랬었었구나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었고, 소아청소년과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또 저희는 또 열심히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laughs> 불쌍하게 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알림
알림 설정 해주세요.
설정해주세요.
설정해주세요.